자, 반갑습니다. 손선장입니다. 자, 지금 철수 시간, 예, 철수를 하려고 아, 밖으로 나와보니까 예, 이미 뭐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예, 구경만 함께 이렇게 자, 여기 오늘 아드님과 오신 사인이, 예, 무슨 어
삼천이 아니.
예, 아니네. 아, 여기구나. 맞지? 예. 어, 깍 잡았습니다. 깍. 깍 잡고, 씨알도. 오늘 상의 씨알 어땠습니까? 예, 사지. 사지? 예. 사지 비슷한 거 몇 마리 나왔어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담배깍 사이즈. 그 다음에 여기 사장님은 앞쪽에 앉으셨는데, 예, 낮에 쭈꾸미를 잡고 오셔가지고, 예, 피곤해, 피곤해 지치셨는지 주무시고 계시고, 여기는 오늘 텐야를 하셨는데, 오늘 텐야가 생각보다 잘 못 먹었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먼저, 아, 여기 사장님은 생미끼와 텐야와 루어를 병행을 하셨어요. 예, 병행을 하시나니까, 예, 어, 여태까지 또 하고 계시고, 낚시를. 저 위에서, 아, 이제 정리하고 계시네요. 예, 정리하고 계시고, 여기 사장님은 초반에 두두두두두 잡고, 이제 새벽에 안 문다. 초반 만치만 들어오면 참 좋겠네 하셨습니다. 예. 아, 오늘은 일단 초반에 요정 잡고, 일단 씨알이 너무 좋았고요. 마리수도 괜찮았고요. 예, 마리수가 엄청 많은 겁니다. 이게 작은 거는 아닙니다. 자, 예, 보통 사이즈가 요 정도. 그 다음에 큰 씨알들이 담배가 꽉 차는 그 정도, 뭐 이런 게 보입니다. 뭐야, 이런 게 딱 보입니다. 사진 몇 장 찍었어요. 내 손가락 삼지가 담배깍보다 큽니다. 예, 커요. 여기는 아까 뒤져보니까, 예, 오늘 사장님 날 춥다고 얼음 조금밖에 안 드십니다. 예. 아, 요래 하고, 자, 뒤에 계신 네 분, 다섯 분, 예, 다섯 분 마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알흥보 네이버 진영호 손선장 하시면 우리 밴드 검색하셔서 진영호 손선장 하셔서 밴드 가입 부탁드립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자, 뒤로 와서 쿨러를 모았습니다. 예. 놀랍습니다. 예, 놀라워요. 우리 사모님, 사모님 얼마나 거 잡았다고요?
이만한가?
이?
이만한가? <laughs> 이만한가?
예, 숫자 이가 아니고, 예, 손가락 네 개를 펴면서 이만한 거라고 하셨어요. 우리 사모님 손가락 네 개. 예. <coughs> 제가 사진 한 장 찍으려고 몇 번을 시도를 했는데 우리 사모님께서 사진을 못 찍었어요. 예, 아직 저 밑에 이만한 게 있다고 못 찍으셨어. 자, 이 평균 씨알 보이고요. 그다음에 좀 큰 씨알들 보이고요. 예, 평균 씨알 이 집안 이 점 사 지 요런 게 딱 펴지네요. 고기가. 예, 방금 전까지 계속 고기를 낚고 계셨어요. 예, 계속 낚고 있는 걸 보면서 내가 왔고요. 자, 보이고, 자, 여기도 이거는 피크닉 쿨러하고 높이가 같아요. 예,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아, 당기 있는 채로 들고 오나니까 요래 한번 패봅니다, 고기를. 예, 평균 씨알 보여드리려고. 예, 평균 씨알. 으쌰, 아야야. 아, 평균 씨알. 예, 평균 씨알 보기 좋습니다. 오늘 새 쿨러 개봉하신 사장님, 예, 쿨러 새거 막 갈치가 막 길쭉길쭉하게 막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참 보기 좋네. 예, 새 쿨러 개봉하셔가지고 이런 것도 잡으셨어요. 자, 이런 거, 예, 이런 것도 잡으시고, 어, <coughs> 피크닉 쿨러, 예, 피크닉 쿨러도 자, 보시고요. 얼음이 다 없어요. 예, 바닥에 일 센티미터 깔아놨다. 일 센티미터. 날 추우니까 뭐 얼음 요즘에 별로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얼음도 많이 안 들고 옵니다.
많이 잡았네, 전부 다.
자, 여기도 씨알이 좋아하니까 막 입질은 뭐 입질은 뭐 아시다시피
이야, 저 진짜, 저,
예민한 걸 아시다시피 그런데, 예.
오지도 되겠어.
오지? 아, 손 한번 대주이소. 오지 되는 거 한번 보시다. 아, 요거 좀 씨알이고.
이거 봐, 그래.
자, 손 한번 대주이소, 사장님.
어이구, 안 된대. 사진은 되겠네.
자,
와, 사진 되네.
사지다, 사지.
이야, 씨.
아까 내 손 갖다 대니까 사지가 안 되더라고요. 삼 점 오 지 그렇더라고. 자, 자, 내 손 한번 갖다 대볼까요? 자, 자, 삼 점 오 지 <laughs> 맞지야? 제가 손이 이리 큽니다. 아, 손 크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예, 우리 철수하시죠, 사장님. 예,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oughs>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손장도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